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엘의원의 대표원장 최승입니다. 오늘은 피코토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환자분들이 의외로 여기 피코토닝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피코토닝이라는 말은 한편으로는 맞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틀리기도 해요. 정확히는 picosecond 레이저로 하는 레이저 토닝 시술을 우리가 이제 피코토닝이라고 부릅니다. Picosecond 레이저를 말씀드리려면 록스 앤더슨이라는 이제 분까지 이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이분이 이제 하버드의 피부과 교수님이시고, 어떻게 보면 이분이 1984년에 사이언스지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사이언스지죠. 과학 잡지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잡지죠. 여기에 Selective Photothermolysis라는 선택적 열용융해 이론이라는, 들으셔도 딱 어려워 보이겠죠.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잘 쓴 논문입니다. 이 논문이 나오고부터 우리가 레이저로 조직을 파괴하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이론적 배경을 논문을 쓰신 거죠. 이 논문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이 미용 시장이 커져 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레이저가 이 록스 앤더슨의 Selective Photothermolysis라는 이 논문의 기초에서 만든 첫 번째 레이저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pulsed dye 레이저 V6 퍼펙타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칸델라라는 회사가 이 레이저 전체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가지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picosecond 레이저는 그럼 뭐냐? 이분이 우리가 레이저 조사 시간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적으로 없애고 싶은 것들만 없앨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색소에서는 이 멜라닌이 멜라닌의 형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melanosome이라는 형태로 존재해요. 다시 말하면 멜라닌이란 작은 가루 같은 것들을 작은 물풍선 주머니 안에 가득 채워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세포 안에 있는 거고, 세포 핵 위에 모자를 쓴 것처럼 캡을 씌워놓은 것처럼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이걸 이제 멜라닌 캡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강한 에너지를 조사하거나 레이저를 쓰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melanosome을 포함하고 있는 세포 자체가 다 망가져 버리는 거죠. 이게 세포 하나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조직 전체로 보거나 하면은 피부 괴사가 올 수도 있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레이저 쏘는 시간을 1 nanosecond 이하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제 논문을 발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100 picosecond 이하로 내려가면 우리가 세포의 손상을 거의 일으키지 않고 색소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 베이스입니다. Picosecond 레이저가. 근데 이 picosecond이라는 게 얼마나 짧은 시간이냐면 1초에 우리가 millisecond 1000분의 1초죠. 그 다음에 microsecond입니다. 그럼 100만 분의 1초일 거고요. Nanosecond 1000만, 1억, 10억, 10억 분의 1초예요. 그러니까 picosecond은 100억, 1000억, 1조, 1조분의 1초가 되는 거죠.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 이 짧은 시간에 충분한 에너지를 내려면 이 레이저의 이 파워 서플라이가 굉장히 강해야 돼요. 그리고 전력도 굉장히 커야 되고. 근데 레이저라는 이 장비 자체가, 기관 자체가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는 기관입니다. 우리가 100만큼 넣어도 실제 우리가 이 arm을 통해서 나오는 레이저는 100분의 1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는 장비인 거죠. 그렇게 보면 이 장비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실용화하기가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이런 기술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splitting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어느 정도 picosecond에 가까운 레이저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나온 레이저가 이 피코슈어라는 레이저입니다. 사이노슈어라는 회사에서 만든 레이저고요. 사이노슈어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칸델라라는 회사에서 기술진들이 나와서 만드는 회사고, 우리가 이 사이노슈어 전에 아콜레이드라는 레이저가 있었고 또 시너지나 아포지라는 레이저가 있었는데 이 755 나노미터 파장에 있어서는 이 회사가 거의 압도적입니다. 실제로 755 나노미터 파장을 롱, 레이저 쏘는 조사 시간에 따라서 롱, 또 Q-switch, 또 picosecond 이걸 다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회사고요. 저희 병원에는 이 세 가지 파장 또 세 가지 조사 시간이 다 있습니다. 사이노슈어에 이 피코슈어가 있고 아콜레이드가 있고 또 이제 아포지 대신에 저희는 이제 젠틀맥스 프로를 씁니다. 자, 얘기가 길어졌네요. 어쨌든 이런 picosecond 레이저가 처음 나와서 의사들이 너무 기대가 컸어요. 이제 우리는 기미를 다 치료할 수 있겠구나. 색소는 이제 치료하지 못할 게 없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기미에 열심히 썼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피코토닝이죠. 피코토닝 받아보시니까 어떻던가요? 한 번에 싹 좋아지시던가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기미라는 질환에 대해서 잘 이해하면 이게 왜 안 없어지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기미는 한 번에 완전히 없애서 다시 재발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까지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기미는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이 멜라닌 세포에서 우리가 피부의 표피를 이루는 각질 형성 세포에 멜라닌을 계속 공급해 주는데, 이런 데 이제 멜라닌 세포에서 관여하는 tyrosinase라는 효소가 있어요. 이게 자꾸 어려워지네요. tyrosinase라는 효소가 계속 떠 있는 거죠. 사실 우리 호르몬의 분비를 보면 이 세포 내 신호 전달 체계에서 어떤 신호가 계속해서 높이 떠 있기가 어렵거든요. 어느 정도 자극을 주면 단시간에 금방 피로도가 오기 때문에 우리가 뭐 되돌이 기전이라고 하죠. 피드백이 생기기 때문에 금방 다시 떨어지게 되는데, 이 tyrosinase는 계속 기미에서 올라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이걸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어쨌든 picosecond 레이저가 pico toning을 해서 드라마틱하게 기미를 좋아지게 하느냐? 정답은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전의 Q-switch 레이저 토닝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질문, picosecond 레이저, 특히 이 사이노슈어의 피코슈어에서 포커스라는 fractional handpiece라고 하는데요. 이 포커스 시술을 하면 모공이 정말 획기적으로 좋아지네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획기적으로 좋아지진 않아요. 모공을 획기적으로 한 번에 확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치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고 또 반복해서 시술하면 많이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지만 이런 좋은 어떤 좋은 시술이 있다고 해서 그 한 가지만 반복해서는 의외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어요. 우리가 모공이 왜 늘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모공이 늘어나는 건 모공이 진짜 벌어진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자세히 보면 모공 주변에 피지를 분비하는 피지선 자체가 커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경우는 피지선을 좀 억제해주는 그런 고주파류의 장비를 좀 쓰는 것도 효과적이고요. 두 번째는 여드름 때문에 모공이 늘어났어. 그럼 피지를 제거해주고 압출해주고 여드름 치료를 하는 게 맞겠죠. 두 번째는 생활 습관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뜨거운 목욕을 자주 한다거나 또 햇빛에 오랫동안 노출이 돼서 자외선에 노출돼도 광노화에 의해서 모공이 넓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레이저도 또 아무리 좋은 치료도 모든 걸 완벽하게 해결하는 건 없어요. 우리가 치료하고자 하는 상태를 잘 파악하고 이 상태를 우리가 어떻게 치료할 건지를 계획을 잡고 그런 다음에 치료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환자분들이 이제 장비를 많이 쫓아다니고 또 이런 이제 온라인, 저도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장비라던가 광고라던가 온라인을 많이 보고 이제 어떤 시술을 할지 선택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저는 의사와 상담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사와 우리가 어디가 아플 때, 예를 들어서 머리가 아파요. 뇌종양이 걸렸을까봐 걱정이 돼요. 원무과 가서 상담하고 돈 낸 다음에 의사랑 수술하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 예. 시술은 상담 <laughs> 의사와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죠? 의사하고 만나서 내가 어떤 상태에 있고 또 사진 촬영을 한다거나 우리가 머리가 아프면 CT도 찍고 MRI를 찍는 것처럼 피부 질환에서 가장 중요한 진단 도구는 사진입니다. 사진은 우리 눈보다 정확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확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세히 볼 수 있고 사진의 노출 시간이라던가 조리개 값이라던가 조명이라던가 혹은 제가 많이 쓰는 교차 편광 사진을 사용하면 좀 더 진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진단을 정확하게 하면 치료가 용이해져요. 왜냐하면 진단마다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제가 또 말이 많아졌습니다. 다음은 문신이나 이제 타투에 대한 얘기인데요. 피코슈어가 모든 문신을 없앨 수 있느냐? 굉장히 결과가 좋습니다. picosecond 레이저가 의외로 굉장히 좋은 분야는 단연코 문신입니다. 문신에서는 저는 picosecond 레이저를 이제 피코슈어 말고도 피코웨이라는 레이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거의 모든 문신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효과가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다른 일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또 다양한 색깔의 문신을 이제 해결할 수 있죠. 하지만 피코슈어는 파장이 하나예요. 이게 단점이에요. 예. 그래서 사실은 1064 파장이나 532 파장이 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 다 결과는 굉장히 좋지만 모든 걸 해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럴 때는 이제 피코웨이 같은 1064나 혹은 532 같은 파장의 도움을 좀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가 직접 뭐 피코슈어라던가 이런 레이저들을 시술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그때까지, 그 시간까지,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는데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